안녕하세요. 한국기업평가 사업가치평가본부의 최혜민 연구원입니다. 최근 플랫폼 기업들의 IPO 및 M&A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해당 플랫폼 기업들의 경우 재무적 계량 지표는 기존 유사 산업군의 대기업 대비 낮은 데 비해 시가총액이나 인수금액을 기준으로 한 기업 가치는 이들을 상회하고 있어 기존의 기업 가치평가 모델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사례가 등장하고 있으며 유사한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 간에도 평가 매수 차이가 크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번 KR Webcast에서는 주요 플랫폼 기업들의 IPO 및 M&A 시 적용된 가치 산정 지표들과 동일 플랫폼 내에서도 value 수준의 차이가 나는 사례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국내 상장된 주요 플랫폼 기업에 대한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주요 플랫폼 기업으로는 네이버 주식회사와 주식회사 카카오가 있으며 각 기업은 인터넷 포털 사이트와 모바일 메신저를 기반으로 국내 플랫폼 시장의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코로나19 이후 언택트 시대에 돌입하면서 플랫폼 기업의 가치가 크게 상승하였고 광고, 커머스 매출 실적 증가세와 콘텐츠, 페이 등 신사업의 성장으로 향후에도 성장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평가받으면서 시가총액은 2020년 말 48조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2021년에도 주요 사업부의 매출 성장률 강화로 주가의 상승세를 지속하여 2021년 8월에는 10조 원까지 상승하면서 시가총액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10월 말 기준 네이버의 시가총액은 67조 원으로 국내 상장 기업 중 시가총액 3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코로나19에 따른 언택트 시대 수혜주로 부상하면서 기업의 가치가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카카오게임즈 등 자회사들의 IPO 진행 과정에서 가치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카카오페이, 카카오모빌리티 등 신사업 부분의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면서 시가총액은 높은 상승세를 기록하여 2020년 말 34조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21년의 경우에도 자회사들의 실적 향상, 플랫폼 사업 확대 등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카카오 주식의 급등세가 지속되면서 2021년 10월 말 기준 카카오의 시가총액은 56조 원으로 국내 상장 기업 시가총액 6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플랫폼 산업을 영위하는 기업의 IPO 및 M&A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이커머스 기업인 쿠팡의 IPO 사례가 있습니다. 지난 수년간 국내 이커머스 시장의 화두였던 쿠팡은 2021년 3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하였습니다. 지난 1월까지만 해도 300억 달러, 약 33조 원 수준에서 회자되던 쿠팡의 시가총액은 3월 초 희망 공모가액이 주당 35달러로 산정되면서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630억 달러, 약 71.8조 원 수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또한 2021년 3월 11일 상장 첫날 시가총액은 최고 135조 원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쿠팡 공모가의 overvalue에 대하여는 논쟁이 있으나 글로벌 동종 기업들의 GMV 배수를 살펴보면 0.4배에서 5.3배 수준이고 유사한 GMV를 기록하는 기업의 배수가 2.7배에서 4.4배임을 고려하면 쿠팡의 GMV 배수 3.3배는 글로벌 이커머스 상장 기업 대비 높은 수준이 아닌 것으로 분석됩니다. 2020년 기준 거래 금액 21.7조 원을 기록한 쿠팡은 국내 이커머스 시장 내 2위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IPO 사례는 주식회사 카카오뱅크입니다. 2021년 8월 카카오의 금융 플랫폼 카카오뱅크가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카카오뱅크의 공모가는 39,000원으로 희망 공모가 밴드 33,000원에서 39,000원의 최상단에서 결정되었으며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18.5조 원으로 신한지주의 시가총액 19.9조 원과 유사한 수준으로 산정되었습니다. 카카오뱅크 공모 희망가액을 산출하기 위한 기업 가치평가 시 평가기관이 선정한 가치평가 방식으로는 상대가치평가 방법 중 PBR valuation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카카오뱅크가 수행하는 은행업이 타산업 대비 자본의 규모가 영업활동 및 사업성장의 주요 변수이므로 기업 가치에 중요하다고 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카카오뱅크는 기존 금융회사와는 차별화된 무점포 기반 영업으로 고정비 부담이 낮은 효율적인 비용 구조와 플랫폼 기반으로 금융시장 내 높은 성장세를 시현 중인 것을 고려하여 상대가치 multiple 산정 시 비교회사는 온라인 모바일 기반 여신 비즈니스와 B2C 금융 플랫폼 비즈니스를 영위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비교 기업군을 선정하였습니다. 비교회사의 PBR 거래 배수는 7.3배로 산출되었으며 이를 적용한 카카오뱅크의 시가총액은 23조 원으로 평가됩니다. 평가가액 대비 공모가액 할인율을 적용한 카카오뱅크의 적용 PBR 거래 배수는 5.9배 수준입니다. 이는 국내 상장 금융지주의 평균 PBR 배수 0.4배와 비교하였을 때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마지막 IPO 사례로는 온 오프라인 통합 플랫폼 기반의 국내 최대 중고차 업체인 K카 주식회사가 있습니다. K카의 공모가는 25,000원으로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약 1.2조 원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K카 공모 희망가액을 산출하기 위한 기업 가치 평가 시 평가 기간은 상대가치 평가 방법 중 PSR valuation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상대가치 평가를 위한 비교회사의 선정의 경우에는 K카의 중고차 플랫폼 사업과 성장세를 고려하여 매입 및 판매가 가능한 중고차 온라인 플랫폼을 보유한 글로벌 중고차 기업 6개사를 비교 기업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비교회사의 평균 PSR 거래 배수는 1.6배로 산출되었으며 이를 적용한 K카의 시가총액은 2.9조 원으로 평가됩니다. 평가가액 대비 공모가액 할인율을 적용한 K카의 적용 PSR 거래 배수는 0.7배입니다. 다음으로는 플랫폼 기업의 M&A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커머스 분야입니다. 2021년 6월 이마트는 이베이 코리아 지분 80%를 3.44조 원에 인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베이 코리아는 옥션, G마켓, 지구 등 다수의 오픈마켓을 운영하고 있는 사업자로 세계 플랫폼 합산 기준 2020년 거래대금 합계는 20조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오픈마켓 업체 중 1위, 이커머스 3위, 전체 유통업 5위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지분율 100%로 환산 시 이베이 코리아의 기업 가치는 4.3조로 평가되며 2020년 이베이 코리아의 GMV 20조 원 대비 0.2배 수준으로 계산됩니다. 또한 2021년에는 온라인 모바일 앱을 기반으로 한 패션 플랫폼에 대한 투자 및 인수가 다수 발생하였습니다. 2020년 기준 GMV 1.4조로 국내 쇼핑 플랫폼의 선두주자인 무신사의 경우 기업가치 2.5조 원을 인정받으면서 1,300억 원의 투자 유치에 성공하였고, 카카오는 여성복 위주의 패션 플랫폼 지그재그를 카카오 커머스와의 지분 교환을 통해 1조 원 수준에 인수하였으며, SSG닷컴은 W컨셉을 2,650억 원에 인수하였습니다. 세계 플랫폼 GMV 대비 배수는 1.1배에서 1.8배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로 취업 플랫폼인 잡코리아 인수가 2021년 발생하였습니다. 2021년 5월 어피너티 에퀴티 파트너스는 국내 대표 취업 플랫폼인 잡코리아를 9천억 원에 인수하였습니다. 잡코리아는 국내 취업 플랫폼 시장에서 정규직, 비정규직 시장 모두 50%에 가까운 기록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매도자인 H&Q코리아는 2013년에서 2015년에 걸쳐 지분 100%를 취득하였으며 전체 투자 금액은 2,060억 원 수준으로 2021년 매도가액 9천억 원을 고려하였을 때 잡코리아는 6년 만에 4.5배 수준의 기업가치 성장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잡코리아는 실적이 공시되지 않지만 언론에 발표된 실적에 의하면 2020년 매출액은 1,060억 원, EBITDA는 5,527억 원 수준으로 파악됩니다. PSR 수준으로는 8.5배로 동종기업 대비 높은 수준으로 보이나 EV/EBITDA 기준으로는 16.1배로 일본의 대표적 구인구직 회사인 리크루트 홀딩스와 세계 3대 글로벌 취업 플랫폼인 시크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 마지막으로 2021년에는 국내 배달 플랫폼 1위, 2위 업체의 M&A가 동시에 발생하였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와 언택트 시대 도래로 배달 플랫폼 업체의 기업 가치가 성장하였습니다. 배달의 민족의 경우 지난 2019년 12월 합병 절차 초기 책정된 기업 가치는 4조 8천억 원이었으나 2020년 GMV가 15.6조 원으로 2019년 대비 73% 증가하고 매출은 2019년 대비 95% 성장한 1.1조 원을 기록하면서 M&A가 완료된 2021년 3월 초 최종 가치는 약 7조 6,800억 원으로 2조 9천억 원 증가하였습니다. 최초 인수 당시의 기업가치 기준으로는 GMV 배수는 0.5배, PSR은 8.6배로 계산되고 최종 인수가의 기준 GMV 배수는 0.5배, PSR은 7.0배 수준으로 계산됩니다. 한편 공정거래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매각이 결정된 요기요를 보유한 딜리버리 히어로 코리아는 GS리테일과 재무적 투자자가 공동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의 8천억 원에 인수되었습니다. 딜리버리 히어로 코리아의 실적은 공시되지 않으나 매각 측의 투자 설명서에 의하면 2020년 매출액은 3,530억 원, GMV는 2.9조 원입니다. 이에 기업가치 8천억 원 기준 2020년 GMV 배수는 0.3배, PSR은 2.3배로 전체적인 배수는 배달의 민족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 이는 요기요의 시장 점유율 감소와 2위 업체로서의 할인 요인이 반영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금까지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의 현황, IPO 및 M&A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